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에이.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방금 진동은 뭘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준비 완료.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부속 건물 완성.
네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준비 완료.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수신 중입니다, 본부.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안 좋은 일인가요? 잘 들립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시작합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환상적으로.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오, 금방 도착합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알겠습니다. 새 좌표 설정 중. 위치로 이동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입니까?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뭔일 있어요?
출동이다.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환상적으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좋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군이 아군이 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광물이 준비됐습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공격받고 있다. 특급 배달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도니 범인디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통신.
조경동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잘 들립니다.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사이클론 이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위치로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네네.
화면 잡혔습니다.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좌표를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후끈한데요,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위치로 이동합니다.
병사들 피해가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여기는 사이클론. 위치로 이동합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알겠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출동입니까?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환상적으로. 알겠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잘 들리.
불 좀 여기
여기는 사이클론.
적이 아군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사이클 잘 들리. 누굴 목표물은 저 주시하죠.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여기는 사이클론. 잘 들립니다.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무슨 일이시죠?
목표물은 정하셨습니다. 누굴?
후끈한데요, 대장. 불 좀 질러볼까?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오, 금방 도착합니다.
예, 예.
에이, 깜짝이야.
불 좀 질러. 무슨 일이시죠? 자, 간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여기는 사이클론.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사이클론 이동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발바닥에 불내놓아.
뭔 일 있어요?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네? 위치로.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사냥을 시작하시죠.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지역에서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네, 무슨 일이죠?
잘 들립니다. 새 좌표 설정 중.
잘 들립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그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새 좌표 설정 중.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속력으로.
계속하세요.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일인가요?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전투 투하가
통신
잘 들립니다.
준비되었습니다.
중. 오, 잘 들립니다.
네. 예, 예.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가자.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라자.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온 지역에서 내가 왔다.
예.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알겠습니다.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뭔 일 있어요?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